아까 저거 타는 거 물어봤었거든요. 저 카같이 생긴 거, 바기카 같이 생긴 거 1인당 30분에 5만 동이래요. 그러니까 셋이면은 15만 동에 30분 투어 해주는 거래. 근데 그냥 이 동네는 택시처럼 타는 것 같아요. 어디 데려다 달라 그러고. 왜냐면 크지 않으니까 사파 시내가. 야시장 빼고는 거의 10시 되니까 파장 분위기네요. 식당들이 많이 문 닫았네. 좀 어둡죠? 저 가는 길에 밑에 큰 마트가 있었거든요. 되게 큰 마트가. 근데 오는데 문 닫았네. 뭐 마트도 일찍 닫아 이렇게. 요런 동네에 사가야지 뭐. 물이랑 저희가 없어가지고 당장. 저 강아지는 망부석인가 봐요. 맨날 저기 저렇게 앉아있어. 오늘 하루 종일 봤는데 계속 저렇게. 짖지도 않아. 집 지키는 것 같은데. 안녕. 꼬리 흔들어. 사람 좋아하는 것 같거든. 알아서 갈게. 으렁거리네. 가까이 갔더니. <laughs> 아, 힘들어. 계단이 문제네. 이겨내야 될 듯. 저희가 너무 무리하긴 했나봐요. 그리고 여기 오기 전부터 다 셋 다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저는 링겔 맞고 왔거든. 그래서 여기 와서 아마 무리하게 움직여가지고, 그리고 오늘 또 고산지대까지 사파 판시판까지 갔다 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내일은 그냥 쉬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가 사파가 저기가 한대요. 뭐지? 그랩푸드가 없어. 그래가지고 뭘 배달을 못 시켜 먹어. 숙소에서는 무조건 나가야 돼. 내일 힘들면 가서 포장해 와야지 뭐. 나가면 식당은 많으니까. 아, 힘들어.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멋있죠, 사파. 이거 이렇게 샀는데 맥주 3개랑 콜라랑 이렇게 아저씨가 귀찮은지 7만 동만 받았대요. 3,500원. 뭐 잘못된 것 같죠? 계산이 귀찮은지 그냥 다 만 동씩만 계산해서 받았나 봐. 굿모닝입니다. 사파 아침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꾸물꾸물하네. 근데 비는 안 오는데 사파는 근데 절반 이상이 안개인가 봐요. 후기 보니까. 뭐 별 수는 없긴 한데 저희 아침 먹으러 나가려고요. 빨래 좀 맡기고, 빨래를 laundry shop을 알아봤더니 하노이는 3kg에 얼마였더라? 8만 동인가 그렇고 1kg 추가마당 4만 동씩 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는 무조건 뭐 키로에 4만 동이라고 하네요. 그래봤자 2,000원이니까 맡기긴 해야 돼요. 그래서 빨래 좀 맡기고 그리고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아침이 아니지, 아점이지, 아점. 지금 11시쯤 됐거든요. 민지가 지금 다리가 계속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전 여행 와서 택시 잘 안 타려고 하는데 별 수가 없네. 못 걷겠대. <laughs> 관련 레스토랑에 지금 걸어서 15분 정도인데 택시 타려니까 최대가 38,500동이거든요. 그럼 2,000원인데 나가서 우선 택시를 잡아보고 이 가격에 가면은 그냥 택시 잡고 안 되면 그랩 부르려고요. 여기는 택시 위에 바가 없네. 그랩처럼. 맞나? 택시가 맞겠죠? 옆에 택시라고 써있는데 위에 택시 바가 없어. 그래서 잘 헷갈리네. 여기가 바로 저희 숙소 앞에 학교가 있네. 하이 스쿨 같기도 하고 같이 있나? 필리핀처럼 다. 그랩이 지금 최대가 4만 동 나오는데 5만 동 달라 그러거든요. 시내는 5만 동인가 다? 합의했나? 좀 이따 그랩 부를래 그러면. 아니 500원이라도 그렇지 좀 그렇지. 여기는 어저께 갔던 데보다도 더 높네. <laughs> 걸어오긴 좀 힘들겠네. 지금 메타로 끊고 오는데 왜 끊고 오는지 모르겠는데 3만 동이 안 나왔거든요. 그럼 그 가격에 맞는 것 같은데 시내는 그냥 다 5만 동에 통일했나 봐. 제 생각에는. 이게 HD거든요. 이 후기가 엄청 좋더라고. 4.9인가 거의 그래요. 여기도 한국인들도 많이 오셨더라고. 사파는 그렇게 크게 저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하노이처럼 많이 없더라고. Hello, hello, 3. 아, 춥다. 하노이 진짜 춥다. 근데 좀 베트남에서, 필리핀에서 와서 추운 게 좋다. 아다마다 식당이 테이블이 한 5개 정도밖에 안 되겠다. Yes. 이렇게. 많지 않죠? 근데 다 맛있대요. 메뉴가 다 맛있대. 후기가 엄청 좋아. 한국인들이 많이 오네. 메뉴를 이렇게 밑에 한국어로 써놨네. 여기서 고르라고. 역시. 우리 추운 거 같으니까 이거 주셨어요. 아, 따뜻하지? 다른 데는 잘 안 주던데 이 레스토랑이
냄새만 나는데.
아, 이제 올라온다.
이게 가격이 다른 로컬보다는 2배 이상 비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서비스는 괜찮네. <laughs> 맛 보고 괜찮으면 또 오고 아니면 뭐 다른 데 가야지. 시간 걸린다고 이거 뭐 게임하고 있으라고 주셨네. <laughs> 이거 해바라기씨는 공짜예요.
체스잖아.
그냥 주셨어. 해봐, 체스야?
몰라, 이거는.
체스야, 말체스.
우린 못하잖아.
아니야, 이거 체스 아니야.
아, 그거 체스 아니야. 그
저희는 one card 하고 있습니다. 재패. <laughs>
숫자 갖다가 낼 수 있지.
어.
낼 수 있어. 숫자 무늬.
너
이 계피차는 서비스래요. 감기 걸렸는데 잘 됐네. 아우, 따뜻하다. 좋다.
여기가 이렇게 뭘 많이 줘?
하노이는 이렇게 너무 지금 추우니까 이렇게 난로 주는 데를 지금 처음 봤어. 아니, 우리가 너무 로컬만 가서 그런가. 계피, 생강, 꿀.
계피가 뭐지, 그거?
맛있어, 맛있어. 이 볶음밥, 소고기 볶음밥. 맛있어 보이죠? 집이 메뉴가 대체적으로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저기 뭐지, 칠리 소스. 이게 약간 우리나라 굴소스는 조미료 맛이 나고요. 짭짤해요. 괜찮아요. 기본 간이 짠 건 아니고. 치킨 칼국수. 민지는 여기 가서 칼국수만 아니 저기 쌀국수만 계속 먹어. 먹어. 이게 칠리 소스인데 넣어 먹으면 더 맛있다 그래서.
민지는 beef보다 항상 치킨을 좋아해서 치킨을 시켜요. 이거 후기가 또 맛있다고 해서 이게 분짜 같은 건데 좀 약간 방식이 좀 틀리죠. 근데 종지가 너무 작네. 어때? 간간하지? 간장 불고기 같지?
약간 짭조름해.
약간 짭짤 간장 불고기. 분짜랑은 좀 틀리지? 근데 분짜 같이 먹는 거야. 이거는 아이들 밥 시켜서 같이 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냥 그 우리나라 불고기맛 나요. 그리고 국수를 민지가 다 먹었고 얘도 맛있고.
두부잖아.
이게 엄청 극찬하시더라고 사람들이. 두부 튀김인데 밥이랑 같이 나왔네. 찍어 먹는 건가 보다. 부드러워. 맛있어.
맨날 면만 먹었더니
엄청 부드러워. 두부가.
밥이 남네.
민지는 밥 말았어요. 역시 밥 말아야지 한국 사람은.
그거지, 그거.
신랑은 이 두부조림이 넘버원이래요. 너무 맛있대. 하여튼 저희 다 먹었습니다.
그냥 두부 튀김 맛이야.
이렇게 먹고 한 3만원 나왔어요. 많이 나온 건 아닌데 로컬 치고 많이 나온 거지.
많이 나왔다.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막 후기가 좋긴 좋은 게 맞아. 제일 맛있다는 두부튀김이 11만 5천 동. 하지마. 6,000원. 비싼 건 아니잖아. 뭐가 제일 비싸? 아, rice noodle이 제일 비싸네. 9,000원. 소고기가 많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그 다음에 쌀국수가 8만 동. 분짜가 아까 16만 5천 원이고, 그 다음에 프라이드 라이스가 10만 5천. 볶음밥이 5,000원.
영수증 줘야지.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이래요.
쏠쏠이.
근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디 가나 잘 먹긴 하는데 맛있었어. 비싼 만큼 깨끗하고.
이따 반미랑.
아우, 배 터져. 너무 맛있게 먹었네. 이게 걸어오기는 좀 그래요. 지대가 높아가지고 특히 애들이랑 어르신들 없으면 못 걸어올 것 같고, 저는 걸어오겠지만 저 두 인간들 때문에. 온 김에 근처에 또 반미 맛집이 있더라고요. 평점이 5점이야. 저 강아지 뭐야? 5점이야. 그래서 가보려고요. 반미 때문에 오기는 좀 그래가지고 택시 타고 또 5만 동 내야 되니까 걸어서 가볼게요. 300m 밖에 안 돼가지고. 곰인 줄 알았는데 엄청 뛰어오더니 길강아지인가 봐. 아이, 불쌍해라. 뭐해 저기 가서 또? 저기 왜 올라가지? 풀 먹나? 여기는 진짜 걸어오기는 진짜 너무 힘들다. <laughs> 그래서 이런 길이에요. 이런 길. 보이시나? 이겨내야지. 이 계단까지 올라가야 되네. 아, 한번 반미 먹기 힘드네. 아, 힘들어. 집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우리만 계속 따라다니네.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시골 마을에 있어. 이게 판시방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먹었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이런 시골에 있네 완전 반미집이. 이 집 후기가 5점이야. 와, 근데 완전 시골에 진짜 있네. 한국 사람 많게 생겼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 귀여워. <laughs> 귀여워. 딸내미가 청소도 다 하네. <clears throat> 초딩같이 생겼는데.
착해.
그냥 가정집 개조해 놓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도 몇 개 없죠?
하노이는 난방시설이 없나 봐.
근데 어떻게 5점이야? 나는 커피. 핫 커피가 2만 동이네. 제일 싼 게. 반미는 무조건 다 3만 동이에요. 종류가 있긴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Egg, 뭐 소세지, meat 있네 종류가. 여기 집주인 애기가 완전히 서비스 갑이네. 우리 앉아있었던 이 고양이를 데려다 주고 간 거야. 근데 너무 귀여워. 애기 고양이 완전히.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놀랬어요? 귀여워. 엄청 영어 잘하네 애기가. 너무 귀여워. 카카오 콜드리. 되게 졸린가 봐. 사람 보면 좋아하는구나. 나 이런 애 키우고 싶다 나도. 반미는 한 20분 걸려. 오래 걸리네. 이게 소세지다. 반 커팅해달라는데 반 커팅해 준 거예요.
소세지하고 반반 먹어보자, 문제.
먹고 나머지 가져가. 나머지. 고양이 먹고 싶은가 봐. 오빠만 쳐다봐. <laughs> 귀여워 죽겠다 쟤 진짜.
어떻게 이거 줄 순 없잖아.
주면 안 되지. 반미도 맛있대요. 반미 그 빵이 되게 바게트가 맛있다고 그러더라 후기가.
부드러워.
바삭바삭하고 부드럽지. 올만하네.
코코아 맛있어.
올만하네. 고양이도 보고. <laughs> 저희 맛있어서 반미 2개 포장해 가려고요. 빵이 어떠냐면 바게트 빵이 아니라 엄청 부드러운 빵 맛이고 저희 mix one이 더 난 것 같아요.
그냥 아빠 먹어, 이거?
2번보다. 하여튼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바게트 빵이. 저는 이런 게 좋아. 불멍이 너무 좋아. 지금 불이 거의 없었는데 제가 바람 불어서 불 키워놨거든요. 아, 따뜻하고 너무 좋다. 자고 싶다, 한 잠. 숙소로 돌아갑니다. 이 장소는 진짜 그리울 것 같아. 예쁜 고양이도 있고 벽난로도 있고. 이제 가겠습니다. 택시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걸어는 못 갈 거리거든. 근데 진짜 로컬 맛집인가? 사람들 되게 많아. 이 산속인데. 과일 좀 사가려고. 여기 오니까 여기도 한국인이 엄청 많이 가더라고. 잘라준대. 비싸지 않더라고, 필리핀처럼. 요즘 망고가 필리핀이 비싸거든. Hello. 오, 사과 엄청 크다. Hello. 뭐 사? 망고도 있고 용과도 있고.
이거만 별로.
이게 메론이다. 메론도 맛있다는데. 네. 과일 종류가 엄청 많구나. 후기가 좋더라고. 한국인들 후기가 또. 수박도 있네. 이게 노랑 수박인가? 필리핀 거랑 똑같이 생겼네. 생긴 거는.
15만 동인가?
15만 동. 돈네. 여기 주스도 파네. 생과일 주스 포장해서 주나 보다. 또 컷해주니까 편하지. 이게 완전 애기 망고다. 이건 못 먹는 건가 봐. 애기, 아, 이거 주스용인가? <laughs> 컷해주고 계셔. 망고가
같은 거다. 이거 그거다. 무화과.
맛있대. 아니, 참외처럼 맛있대. 아삭아삭하니. 후기가. 숙소에 물이랑 너무 없어가지고 마트 들리려고요. 여기가 그래서 사파 시내에서 제일 큰 마트라고 하거든요. 물이랑 뭐 이것만 뭐 살 건 많이 없어요. 냉장고가 없어가지고. 1층, 2층까지 있고 웬만한 생품은 다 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과자 이런 거는 뭐 살 게 없어가지고. 라면 좀 있으면 살까? 한국 라면 있나? 컵라면? 숙소에 있는 게 저기밖에 없어. 커피포트밖에 없어가지고. 컵라면 없네, 한국 거. 신라면은 비싸네. 1,000원이야. 그럼 사야지 뭐. 쌀은 비교해드리자면 찹쌀, 이게 찹쌀 섞은 거다. 찹쌀인가? 이게 34,000동이면 키로에 1,200원이고 얘는 지금 키로에 900원. 필리핀이 키로에 보통 60페소 정도 하거든요. 1,500원 넘지? 쌀값도 2배 정도 저렴하네. 빵이 싸구나. 이게 1,000원밖에 안 하네. 이 큰 게 2만 동. 필리핀이 베트남보다 저기 월급이 더 적은데 물가는 왜 더 2배 비싼 거야? 물은 4,000동이네요. 2,000원. 어제 200원, 200원.
200원, 200원.
물값도 싸네. 하노이 맥주도 12,600, 500원밖에 안 하네. 600원. 당근도 키로에 900원. 필리핀이 지금 키로에 거의 100페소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아, 베트남 살고 싶다. <laughs> 물가 진짜 싸다. 저기 뭐지? 이거 또 엄청 라이스 페이퍼도 엄청 싸네. 100g에 400원. 필리핀에서 내가 산 게 거의 100페소 정도 줬거든요. 그람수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얘는 120g인데 엄청 많이 산 것 같은데
9,000동인가? 아이스크림 맨 처음에 찍었는데, 그치?
만 원도 안 나왔어요. 아이스크림이 9,000동이라는데 그럼 500원이잖아. 맛이 매그넘이랑 똑같아요. 민지 말이. 개싸네. 여기서 많이 사 먹어야 되겠네. 양손 무겁게 집 숙소로 돌아갑니다. 지금 3시예요. 한 3시간 쉬었다가 또 저녁 먹으러 어차피 나와야 돼. <laughs> 저녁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제 영상은 아마 뭐 한 2주 정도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지금 이제 나왔어요. 저녁 먹고 이제 밤거리를 좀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사파 시내를 좀 걸어 보려고요.
제가 하노이에서 사파를 크리스마스 때 온 이유가 하노이는 엄청 번잡할 것 같거든요. 필리핀도 그래요. 크리스마스 때는 택시도 진짜 안 잡히고 사람에 치이거든. 근데 하노이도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노이에서 있다가 이제 크리스마스 맞춰서 사파로 이동한 이유가 좀 한적하게 보내고 싶어서거든요. 아무래도 하노이보다는 시골이니까 사람이 하노이처럼 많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어제 점심으로 먹었던 집에 가서 저녁을 또 먹으려고 하는데 그 집이 너무 맛있게 먹었고 해가지고 택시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여기 베트남 하노이 아니 사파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기본 요금이 25,000동부터 시작하거든요. 택시를 제가 그랩 말고는 타본 적이 없어서 베트남에서는. Merry Christmas. <laughs> Merry Christmas. 우리 어디 앉을까? Merry Christmas. 여기 앉자. <laughs> 좋다.
근데 지금 2부잖아.
그래, 크리스마스지. 또 왔습니다, 이 집으로. 여기는 영어가 거의 안 통해가지고 제가 사진으로 캡처해 왔어요. 구글 보고. 여기가 연어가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연어가 유명하고 그리고 철갑상어 이게 그 핫팟이라고 해서 이게 유명하더라고. 그래서 왔으니까 유명한 건 먹어봐야지. 철갑상어가 1kg에 60만 동이고, 그 다음에 사시미, salmon 사시미가 50만 동.
This is 500, 500 for three people. Only
이거 기본 맥주 안주로 주셨는데 한국에 시장에 팔잖아요, 이런 거. 맛동산보다 약간 더 설탕 뿌린 맛. 맛있다. 이게 이제 샤브샤브 국물이 들어가는 거고, 얘가 이제 철갑상어.
Đây là salmon hot pot.
그리고 얘는 야채.
Qua qua nó không lên.
이게 안 되나 봐. 이게 매운탕 맛이래. 먹어봐.
So
이걸 먼저 끓이래. 끓이고 얘를 넣고 1분 후에 먹고 야채를 넣고 2분 후에 먹으래.
<laughs> can put everything a
<laughs>
First
little.
이거 직접 담근 이거 매운 고추 장아찌 같은 거 이거 주셨어.
고추장아찌야, 고추장아찌.
이게 담근주도 엄청 많아.
끓는다, 넣자.
이것도 판대요, 한 잔씩.
1분 살살 끓으면.
근데 저희는 그냥 맥주 시켰어.
되는데.
이게 약간 육수가 좀 매운 토마토 주스, 토마토 그런 맛인 것 같아.
토마토 들어가.
잘 모르긴 하겠어. 근데 조금 맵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토마토
아저씨가 막 이것저것 많이 주셨어. 다 담근 것 같아, 직접. 이게 지금 30만 동이래요. 15,000원. 엄청 싼 거 아니에요?
아니라 salmon이 그렇게.
이 라면 사리도 있어요. 넣어 먹으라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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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지 않아요? <laughs> 이제 야채 넣으면 돼. 고수 넣지 마.
나도 안 넣으려고 지금.
엄청 싱싱해 보여. 이렇게 됐어요. 고수는 안 주신 것 같아. 저희 생각해서 한국 사람 두 번째 와서 엄청 친절하게 저희를 맞아주셨어. 연어 사시미.
Em ơi,
이게 당근 때문에 많아 보이지 아닙니다. 어차피 저 혼자 먹어요. 둘은 해산물 안 좋아해서 저만 먹어. 이것도 아마 저 혼자 먹을 것 같은데 걱정이야. 다른 거 시켜야 될 것 같아. 저 와사비에다 깻잎에 싸먹는 건가 봐, 연어를. 이게 진짜 맛있대요, 철갑상어가.
그거 같아. 쫄깃쫄깃하고 이건 뭐
쫄깃쫄깃하고. 민지는 국물 못 먹겠대요.
생선이야. 이거 살짝 이거 간장 찍어 먹어봐.
아, 이거 잘 안 보여. 이렇게.
고기는 괜찮아?
실하죠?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요. 연골도 약간 씹혀. 맛있다.
완전 먹어도
김치가 있네. 이게 한국 사람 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여기도 먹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민지 삼겹살을
저희가 민지가 먹을 게 없다니까 삼겹살 구워주셔서 밥에다. 응. 민지 아빠랑 민지는 이거 전혀 못 먹겠대요. 약간 똠양꿍 냄새 난다고. 저는 괜찮거든요. 근데 저 연어도 저만 먹거든. 그래서 지금 결론은 얘 많이 남길 것 같아. 아깝다. 생선은 진짜 부드럽거든. 저는 괜찮은데.
똠양꿍 냄새.
오늘은 쌀국수를 뚝배기 주셨네. 이게 랜덤인가 봐. 저번에 어저께 시켰을 때는 그냥 주셨거든.
뚝배기 몇 개 없나?
뚝배기가 몇 개 없나 봐.
Thank you.
400.
400, 이거는 200,
Yeah. 300, 700,
아니, 300.
아, 300, 이거는
아,
and 60.
60,
Ah, 260. 260.
아, 260. 이렇게 먹고 5만 원 안 나왔어요. 대박 아니에요? 싸긴 진짜 싸죠.
900.
근데 저 두 분이 해산물 안 좋아해서 그런 건지 오해하지 마세요.
Yeah, nine.
저는 너무 맛있게
7,
Yeah.
먹었어.
8, 9.
연어 제가 다 먹고. 오실 때 소주 한번 가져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소주가 안 팔아요. 매운탕이라서. 이제 저희는 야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라.
아니, 7.
지금 밥 먹고 나왔습니다. 아우, 배 터져 죽겠네.
가는 방향으로 가야 돼, 어떻게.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사람이 많아요. 은근히. 근데 하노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하노이는 진짜 발 디딜 틈도 없었거든. 저희 크리스마스도 아니었는데. 좋다. 이런 한적함이 좋아, 저는. 메리 크리스마스. 티핑 좋습니다. 크리스마스라서. 아이, 귀여워. 근데 애기 혼자 저러고 있어. 아우. 여기도 필리핀처럼 저기 인디아 쪽 분들이 많네. 여기도 노동자가 있는 건가? 여행 왔나? 아우, 맛있겠다. 옹기종기 앉아서 저 고구마 맛있겠다. 로컬은 저렇게 많이 먹더라고. 저희도 한번 먹어볼까? 아, 과일 파네?
못 먹겠어.
근데 배불러서 못 먹겠어. 좀 소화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망고 다 먹.
이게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그냥 원래 분위기가 이런 것 같아요. 여기는. 왜냐면 크리스마스 트리도 없고 노래도 안 불러. 어? 여기 한번 가볼까? 이게 뭐 판다. 이 계단에 뭐 판다. 저희는 깜깜만 이런 데도 안 가가지고 그런 데 가면 많이 판다는데 안 봐가지고. 이거 저기네. 양탄자 이런 건가 봐. <laughs> 많이 파네. Hello. <laughs> 아, 기분 좋다. 인사해주는 거 기분 너무 좋아. 베트남 분들은 웃지를 않아. 근데 웃는 분은 몇 분 못 봤어. 강아지도 크리스마스네.
아, 귀여워. 아, 강아지 너무 귀여워. 이런 거리 예쁘다, 그지? 곳곳에 예쁘게 많이 해놨다. 베트남은 진짜 사진빨이 잘 받아. 조명들이 예뻐가지고. 여기는 애들이 춤까지 추네. 참 안쓰럽다, 이런 거 보면. 아이, 필리핀이야 뭐. 아, 귀여워. 귀엽지? 저 엄마인 것 같은데, 뒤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근데 이게, 아우, 참 그래. 아우, 저 구경하는 사람 입장은 귀여운데 애기 엄청 힘들 거 아니야, 저거. 아유, 참 안쓰럽다. 이건 뭐지? 뭐 타는 것 같은데. 민지는 못 탈 것 같아요, 나이가. 초딩 애들만 타지. 민지 아빠 민지랑 돈 준다고. 아유, 어떡하냐. 우리가 한 번 해서 될 일이 아니긴 아닐 건데 매번 주니까 저렇게 반복하겠지. 필리핀은 그냥 구걸하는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돈을 안 주는 편인데 여기는 그래도 공연을 하니까 아니 연말 장사할 거 아니에요, 얘네들도. 사방팔방은 엄청 많아요. 아유, 여기는 무슨 교회인가 보다. 엄마 나 저 여기 분수도 있고 여기도 폭죽은 터트리네. 근데 노랫소리가 없어. 필리핀 같으면 난리 났을 텐데 지금. 근데 조명이 엄청 많, 전기세 엄청 나가겠다. 근데 베트남은 제가 알아보니까 전기세가 한국 수준이더라고. 그러니까 비싸지 않대요. 그래서 필리핀만 비싸지 안 비싸다 하더라고.